날 불러봐 오빠. 너 뭐라고 했어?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오빠 이름이 뭐예요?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정읍 다같이 소리 질러!
낮에는 따사롭게 안아주는 남자, 커피 한 잔을 화끈하게 사다 주는 남자, 더 이상은 리틀이 아닌 남자. 날 당장 불러 오빠. 날 불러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보고픈 오빠, 오빠 이름이 뭐예요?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민우입니다. 네, 오늘 전국 농협 힐링 콘서트 그리고 헬로 콘서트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이곳에 많은 관객분들이 많이 함께 해주신데요. 오늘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중에서도 저희 팬클럽 호주일보 팬분들도 오셨는데 오늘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그 뒤쪽 여러분들도 잘 보이신가요? 자, 그렇다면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지금 방금 전에 들려드린 노래는요.
모두의 축제, 서울 특별한 시간 도시 축제, 서울 멋지는 사람 술래, 다같이 미국 강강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커져, 파도 타고 모든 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공기 뛰어!
왼쪽
인생 사나인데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 오른쪽 뛰어! 이거 벗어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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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힘들어갑니다. 소리 질러!
자, 준비하시고 소리 질러! 뛸 준비 됐습니까?
나는 머리도 크고 남의 여자도 예쁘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은 가져와서 들고 그렇다고 죽을 수도 내 소리대로 살 수도 사투리로 짜투리로 늘어놓을 뿐이고 외쳐 외쳐 목이 터져라 외쳐 미치고 치고 팔짝 뛰고 심장 박동 뛰고 나를 걱정하는 백을 채우고 싶대 신경 꺼 잊어 그리고 나서 뛰어 180도 변해 돌고 돌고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비싼 빌딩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뛰어볼란다.
정읍 소리 질러! 그리고
세상 사람 소리고 우리 사람 소리고 뺑뺑이 돌리고 보고 두고 즐기고
정읍 뛰어! 자, 갑시다.
오빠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소리 질러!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오빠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오빠 강남 스타일. Sexy lady, 오빠 강남 스타일. Sexy lady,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왼쪽, 오른쪽, 센터, 같이 소리 질러! 가자!
Sexy lady, 오빠 강남 스타일. Sexy lady, 오빠 강남 스타일.
아이고 죽겠네. 여러분 앵콜이에요? 앵콜입니까? 아따 나 죽겠네. 아, 물. 아이고, 물 새 거죠? 새 거. 아휴. 에, 여러분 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 아, 이게 옛날에는 잘 됐었는데 요즘 나이를 먹다 보니까 조금 되네요. 아, 이제 살겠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앵콜이에요? 이게 또 뭐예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용돈 받았습니다. 지금 제 나이에 용돈 받는 일이 정말 소중한데요. 이제 제 동생 민도가 나타나가지고 이제 걔한테만 용돈이 가더라고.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이 앵콜을 많이 요청을 해주셨지만 앵콜을 할 거였으면은 이 메들리를 제일 나중에 썼어야 돼요. 네, 지금은 너무 좀 힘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초대 가수를 제가 직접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전국으로 방송과 공연 전행무진하고 있고 미스터 트로트 최고의 화제성과 최고의 조회수 1등을 기록한 여러분들의 감성거인 다들 누군지 아시죠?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민호야라고 불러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민호야!